자, 체인링크 업비트 기준 일봉 차트입니다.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최근 저점을 만들고 반등이 잘 나와주고 있기도 하고요. 보이시는 대로 이런 하단 추세 라인이 있기도 합니다. 심지어 다음 비트코인 반감기가 현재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만약 추가 조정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서 오래 머물기보다는 급하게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이제 곧 나와줄 급등 전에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랑 타이밍 맞춰서 슬슬 진입해볼 예정이고요. 만약 아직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한 번씩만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 또한 급등과 반등이 정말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저희처럼 매수 매도 신호주는 방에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수익 챙겨가시는 게 정말 중요하시고요. 그리고 현재 이 코인 같은 경우가 정말 손익비가 좋은 자리인 게, 만약 내가 분석이 틀려서 잃게 되는 손실의 크기보다 내가 다음에 맞춰서 다음 상승장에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의 크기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손익비도 정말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실시간으로 직접 차트 보실 분들이 아니라면 꼭 저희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같이 좋은 자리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요, 너네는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까지 알려주냐라며 혼자 먹으면 되지라고 생각하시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는데요. 근데 당연합니다. 저희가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의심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일단 저희는요, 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코인판에서 꽤 유명하고 잘하는 트레이더 분들과 뜻이 맞아 모이게 됐고요. 현재 천오백 명 인원이 꽉 찬 카카오톡방 두 개를 운영 중에 있고요. 현재 마지막 방에 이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현재 이 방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추가적인 방 개설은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근데 굳이 이렇게까지 소통방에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네, 간단합니다. 이게 결국 물건은 공급 대비 찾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고요. 반대로 찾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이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현재 저희 방 인원이 대략적으로 삼천 명 정도가 계시는데 저희는 그 한 분 한 분 담당해 주시는 담당자가 있고요. 그분들 시드를 어느 정도 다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특정 코인에 몇 퍼센트 비중 들어가세요라고 신호를 드렸을 때 그 코인에 얼마만큼의 매수수급이 몰려있는지 혹은 몰릴지 예측하고, 또 그 코인의 시가총액과 비교했을 때 이 정도 매수 수급이면 그래도 몇 퍼센트 정도의 상승장이 나올지 저희는 대략적으로 알고 가는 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저희 방에 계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 매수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무조건적인 수익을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능한 트레이더분들과 정보를 공유해드리면서 다 같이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게 된 거예요. 이를 돈 받고 은행에서 해주는 게 바로 펀드고요. 결국에는 불특정 다수의 돈을 한 군데 몰아가지고 운용을 해준다라는 점에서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아직까지 가상자산을 위임해서 운용하는 것에 대한 법적인 제도화가 현재 우리나라에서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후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저희가 실제로 가상자산 운용사를 설립 계획이 있고요. 딱 그 전까지만 무료로 운용되고 있다라는 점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더해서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인 오전 일곱 시 이십오 분에 바로 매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진입가 만 팔천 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이만 사천 원, 손절가 만 육천오백오십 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는 손절비가 좋아 비중은 백 퍼센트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 그럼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형제 코인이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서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라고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 주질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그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미만 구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 칠월 이십칠일 이때 번호를 남겨줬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 이전 매물대, 이 매물대 상당 부분인 이만 사천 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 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부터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추후에 수익 보시면 저희 채널 한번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건 사 년 주기로 오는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를 지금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말인 즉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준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있던 몇 프로 단타 뛰기랑은 느낌이 정말 다를 겁니다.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서 잡게 되는 타점이다 보니까 최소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수익까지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 초입이라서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분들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금전적인 요구가 일절 없으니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꼭 남겨주시고요. 그래서 급등이 나오기 전 조정, 그 찰나에 저희는 매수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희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와줬던 이런 저번 불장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만큼 그동안 유입되었던 많은 투자자들이 있었을 텐데요. 즉 많은 주목이 되고 있는 바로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와줄 다음 상승장에서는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이었던 약 팔만 부근까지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최소 그 가격 대비해서 열 배 정도 열 배 정도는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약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지금 현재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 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에는 다 올라갔을 때 체인링크라는 코인이 이전 고점 팔만 원을 뚫고 결국 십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며 그때 했어야 했는데 그때가 기회였는데 하면서 후회하실 분들 분명 계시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제 구독자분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만이라도 금전적인 요구는 일절 없으니 꼭 저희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앞으로 다가오는 다음 상승장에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